킨텍스 전시장에서 제이에스 캠핑카 대표님을 만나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현재 가지고 나오신 차량은 스타리아 캠핑카죠?
네, 지금 출품하고 있는 거는 스타리아 오밴 차량이에요.
아, 오밴으로 제작한 차량. 지금 오 인승이죠? 이것도 오밴이.
네, 오 인 탑승에 사 인 취침이 가능한 차량으로 제작된 거고요.
네. 네. 지금 수납함이 어마무시한데 <laughs> 이거는 어떻게 그냥 수납장이죠?
네. 네, 말 그대로 수납장이고요.
네, 예.
국내 최대 용량 사백오십 리터급이고, 이제 무게 하중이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네. 아, 무게 하중이요.
네.
어, 옆에는 그 스테인레스인가요?
철입니다.
아, 철로 이렇게 돼갖고 아주 튼튼하게, 어, 제작을 해놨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어, 외부 테이블도 이렇게 있네요.
네. 이제 외부 테이블은 세 가지 기능이 있어서 이걸 빼서 실내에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아, 이렇게 실내에서, 어, 걸쳐놨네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저희,
예, 이렇게. 어.
네, 저희들이 이제 야외에서 어닝 밑에라든가 이런 데서 야외에서 쓰실 수 있게 밑에 다리를 제공해 드리거든요.
아, 예.
세 가지 기능으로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세 가지 기능으로 쓸 수 있게끔 외부 테이블도 하나, 둘, 또 안에까지 세 가지로 이렇게 쓸 수 있게 제작을 하셨네요.
네. 네네.
예. 그리고 지금 이거는 침상이자 테이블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이제 그 침상인데 쉬실 때 베드 타입으로.
네, 예. 네. 아, 이건 또 자동으로 되네요.
네.
아하.
원하는 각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네.
예.
원터치로 이제 완전히 내려가.
어, 요렇게 되면은 이제 완전히 평탄화 침상이 됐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랑 수납장 있고, 그 다음에 요 위에는 뭐죠?
네. 무선 충전기입니다.
아, 무선 충전기를 여기다 해놨고, 그리고 하늘에 별이 잔뜩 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어, <laughs>
이 모델은 이제 저희들이 리무진 버전으로 컨셉을 잡아서 이제 은하수까지 이제 적용을 한 거고요.
어, 네, 예.
네, 트리밍 같은 경우에도 스웨이드 트리밍을 한 거고요.
아, 스웨드 트림으로 싹 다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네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팝업 텐트까지 이렇게 있는데, 어, 지금 올라서 이제 올라가서 가면은 이제 이 인이 또 취침할 수 있고, 아래 또 이 인이 취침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앞에 그, 어, 회전식, 어, 의자가 이렇게 있네요.
네. 아, 그렇죠. 취침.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냉장고는, 어, 몇 리터짜리예요?
슬라이드로 되는 거고요. 오십 리터입니다.
아, 오십 리터로. 예. 무시동 히터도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까지 다 안쪽에.
아, 무시동 에어컨까지 싹 다.
이쪽에.
아, 네. 아주 여름에도 시원하게, 겨울은 따뜻하게, 그리고 적산계는 이제 어르신들도 잘 볼 수 있게끔 아주 큰 걸로, 어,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네, 네.
어, 컨트롤 패널은, 어, 터치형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나 봐요.
네, 저희 자체적으로 제작한 모델이고요.
아, 자체적으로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총 가격은?
어, 추가 옵션 빼고 기본 행사 가격이 이천칠백오십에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아, 아, 그러면은 이제 이 킨텍스에 오신 분에 한해서인가요?
열 대 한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영상을 보고, 어? 이 가격이 될려나 하시는 분들도 가능할까요?
근데 지금 현재는 저희가 단독적으로 하고 있는 프로모션이 아니라서 제가 딱 기간이 끝날 때까지 할 수 있다 없다는 제가 혼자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
네. 아, 제가 <laughs> 영상을 빨리 올려야겠네요.
네, 네.
<laughs> 어, 예, 구경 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모기장도 저렇게 사이드에 또 이렇게 있네요.
네네.
어, 그럼 완전 풀옵션으로 제작한 가격이 이거란 얘기죠?
지금 현재 하- 행사하고 있는 가격이 이 가격이에요.
아, 이 가격. 어닝도 물론 있고요.
네네.
예. 잠깐만요. 자, 어닝도 이렇게 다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이제 행사 기간이 끝나면 가격은 한 <clears throat> 어떻게 될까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기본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 이천칠백오십인데 그 옵션들 다 적용한다고 하시면은 약 한 삼천육백 정도 나오는 모델입니다.
네, 예. 아, 삼천육백만 원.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이천칠백오십에서 몇 가지 이제 추가 옵션들을 사양을 했을 때 뭐 정상적으로 저희들이 판매되는 가격은 삼천육백에서 삼천팔백까지 판매되고 이제 일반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가격인데 아마 이천칠백오십에서 옵션 추가하시면은 삼천만 원대 초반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또 옵션을 빼면 또 가격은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네. 네.
자, <laughs> 어, 전화번호 나오고 있으니까 전화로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